2008년 5월 12일 중국 쓰촨성에 규모 8.0의 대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수많은 마을과 도시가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고 수십만 명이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날 오후 한 초등학교 건물도 순식간에 붕괴되었습니다. 아이들이 수업을 받던 교실은 삽시간에 잔해 속에 갇혔습니다. 어둡고 먼지가 가득한 공간, 아이들의 울음소리가 메아리쳤습니다. 천장은 갈라지고 벽은 흔들렸으며 언제라도 무너질 듯 위태로웠습니다. 그곳에 한 젊은 교사가 있었습니다. 그는 당황하는 아이들을 향해 크게 외쳤습니다. 얘들아, 절대 울지 마. 선생님이 끝까지 지켜줄 거야. 그는 아이 한 명 한 명의 손을 잡아 교실 뒤편 창문으로 밀어 올렸습니다. 창문은 좁고 위험했지만 아이들은 차례차례 빠져나갈 수 있었습니다. 그 순간에도 교사는 계속 말했습니다. 조금만 참아, 곧 구조대가 올 거야. 여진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땅은 계속 흔들렸고 건물은 점점 더 기울어졌습니다. 먼지가 뿌옇게 뒤덮인 교실 안에서 교사는 맨 앞줄에 앉아있던 가장 어린 아이들을 품에 안았습니다. 겁에 질린 아이들은 울먹이며 물었습니다. 선생님, 우리 살 수 있어요? 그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습니다. 당연하지. 너희는 반드시 살아야 해. 잠시 뒤 큰 굉음과 함께 교실은 완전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아이들은 공포에 휩싸였지만 그의 품에 안겨있던 세 명은 기적적으로 살아남았습니다. 몇 시간이 지나 구조대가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그들은 손전등 불빛을 비추며 잔해를 하나하나 걷어냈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충격적인 장면을 발견했습니다. 교사는 두 팔로 아이 세 명을 단단히 감싸 안은 채 쓰러져 있었습니다. 자신의 몸은 무너진 벽돌에 깔려 있었지만 그 품 안에 있던 아이들은 숨을 쉬고 있었습니다. 구조대원들은 눈시울을 붉히며 말했습니다. 그가 아니었다면 아이들은 모두 희생됐을 것이다. 이 소식은 중국 전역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언론은 그의 이름을 보도했고 사람들은 눈물로 그의 희생을 기렸습니다. 한 교사의 마지막 선택이 아이들의 미래를 살려냈다. 쓰촨성 사람들은 지금도 매년 그의 희생을 기억하며 추모합니다. 아이들은 그가 남긴 교훈을 마음속에 새기며 성장했습니다. 그를 단순한 선생님이 아니라 생명을 지켜준 영웅으로 기억합니다. 그의 삶은 짧았지만 남긴 의미는 결코 짧지 않았습니다. 그가 품었던 세 아이는 새로운 삶을 살았고 그 아이들의 미래 속에는 선생님의 희생이 깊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비극이 아닙니다. 진정한 사랑과 책임은 목숨을 건 선택 속에서 빛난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여러분이라면 그 절망적인 순간에 어떤 선택을 하실 수 있겠습니까?